Monster Brother.
안녕하세요. 몬스터브라더입니다. 배민이 교촌과 협약에 실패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배민에서 교촌한테 우리한테만 팔면 수수료 깎아줄게 하면서 시작된 거죠. 쿠팡이츠를 제끼려고 쿠팡이츠한테 팔지 마. 문제를 여러 가지 일으켰습니다. 가맹점주들이 들고 일어났고 공정거래법 위반도 문제가 제기됐죠. 결국 협약이 최종 합의에는 이르지 못한 모양입니다. 교촌은 저희가 부촌이라고 부르죠. 저희 콜 받으러 가면 다들 부츠라고 있어서 조대가 극혐인 매장 중에 하나인데요. 드물게 알바를 많이 쓰는 매장도 있긴 한데 거기는 빨리 나오더라고요. 대부분의 교촌은 라이더가 굉장히 꺼리는 매장입니다. 여기 또 하나 더 있죠. 맘스터치. 맘스터치와 교촌은 어디로 독점해서 그냥 가져가라 라는 라이더의 입장들도 있습니다. 특히 맘스터치는 쿠폰 뿌리거나 밀리는 시간이 어마무지합니다. 콜이 밀리고 밀려가지고 터져나올 지경이죠. 근데 이게 또 계륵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콜이 많아요. 치킨사 매출 규모 중에는 3위나 합니다. 1위가 BHC고 2위가 BBQ. 그런데 이 세 사의 격차가 크지 않습니다. 1, 2, 3위가 거의 도찐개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배민에서는 나름대로 꽤나 큰 딜이었다는 얘기인 거죠. 이걸 유심히 바라봐야 될 게 배민이 쿠팡을 제끼려고 작전을 펼쳤다. 쿠팡이 정말 많이 따라왔나 봐요. 되게 위협적일 정도로. 교촌을 독점하려고 한 거잖아요. 왜 저희가 넷플릭스 이런 거 보면 오징어 게임 같은 독점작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거기서 오는 효과들. 그와 비슷한 맥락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공정거래법 위반 소지도 넘기 힘들었을 거고 어찌됐든 배민한테는 상당한 전략적 타격이다. 거기서 가만히 있던 쿠팡은 승리자 형태가 돼버렸다. 작년만 해도 저는 쿠팡 어플은 잘 켜지도 않았거든요. 쿠팡 단가부터 배민하고 비교할 정도도 아니었고 쿠팡 콜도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저는 배민보다 쿠팡 콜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동선도 좋고요. 아, 이놈의 배민 어디까지 가는 걸지 그 끝이 궁금해지긴 합니다. 여기까지 몬스터브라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